경남, 제주, 경북, 전북, 울산, 광주까지 그 중에서도 압도적으로 입주 물량이 계속 모자란 곳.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집걱정을 함께 드리는 집메달입니다. 자, 요 그림은요, 3년 전부터 현재까지 대한민국 전국의 실거래가 가격 변동률을 나타내는 그림이에요. 경기도는 51.4%, 강원도는 30%, 충청남도, 북도, 대전, 전라북도, 대구, 부산까지 전국적으로 상승을 하지 않은 곳이 없는데요. 3년 전을 기준으로 현재까지의 상승률은 이렇게 어마어마하지만 요걸 2년 전으로, 1년 전으로, 그리고 작년 12월로 기준일을 당겨보면 이렇게 올랐던 곳의 상승률은 둔화가 됐고 심지어는 파란색까지 나타났는데요. 이렇게 세종과 대구가 파란색이죠. 지금까지 상승장이 계속 이어지면서 우리는 부동산 투자에 앞서서 호재를 중요시 생각했단 말이에요. 요 호재를 따라가는 투자를 했었는데 너무나도 잘 아시겠지만 부동산 상승기와 요 유동성이 만났기 때문에 웬만한 호재가 있는 지역들은 지금 다 올랐잖아요. 근데 오랜 상승기가 지속되다 보니까 부동산 투자에 늦게 눈을 뜨신 분들은 이 호재를 따라가면 무조건 돈을 버는구나, 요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텐데요. 요거는 상승기와 유동성 장에서는 가능한 말인데 요게 조정기로 돌아서거나 요 유동성이 축소가 되면 이 호재의 거품이 빠질 수가 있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께서 투자하는 곳이 있다면 그곳이 빠진다는 말씀이 아니고 이 호재를 따라 투자하는 거는 본질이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이 부동산 투자의 본질은 따로 있는데 이 본질을 알고 여기에 더불어서 호재까지 알고 투자하는 것과 아닌 것과는 큰 차이가 있거든요. 이 호재를 따라간다는 거는 거품이 꺼질 수도 있는 리스크를 안고 가는 거지만 본질을 따라간다는 거는 호재만 보고 투자하는 것과 대비했을 때 잃지 않는 투자를 할 수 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제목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당분간 계속 상승할 지역과 여기에 투자하는 방법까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 건데요. 지극히 주관적인 제 기준이고 그냥 제 기준을 공유하는 것뿐이니까 늘 그렇듯 욕풀은 자제해 주시고요. 누군가에는 굉장히 도움될 내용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계신다면 꼭 잘 받아들이셔서 부자 되는 첫 걸음, 그 첫 걸음의 발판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바로 시작할게요. 22년부터는 전세가격과 입주 물량을 너무너무 중요하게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여기다 하나만 추가해요. 가격, 요 가격을 하나 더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요 전세가격과 연관되는 얘기인데요. 자, 전세가격이 먼저 올라가면 매매가격이 올라가고 매매가격이 올라가면 공급이 많아지고 결과적으로 입주 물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 물량들로 인해서 전세가격이 빠지고 전세가격이 빠지면 매매가격이 빠지고 매매가격이 빠지면 결과적으로 공급이 줄어들기 때문에 입주 물량이 줄어들어서 이렇게 전세가격이 다시 올라가게 되고 이건 이렇게 순환이 된다 라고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입주 물량은요, 전세가격과 매매가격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너무너무 중요할 수밖에 없는 건데요. 요거는 주택의 공급 사이클 측면에서 본 거고 오늘은 여기에다가 요 수요적인 측면을 더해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던 건데, 수요는 이렇게 매매와 전세 수요가 있는데, 매매는 내가 입주하는 실수요가 있고 전세를 끼고 사는 가수요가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래서 이렇게 가수요가 붙으면 매매 가격이 올라가게 되겠죠. 요 분들은요, 이렇게 입주 물량이 많은 시기에는 여길 들어가지 않아요. 왜냐면 입주 물량이 많으면 전세 가격이 빠질 개연성이 크기 때문에 요걸 보고 들어가죠. 입주 물량이 적으면 전세 가격이 올라갈 거니까 요 분들은 요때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럼 요 분들이 들어가니까 매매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매매 수요가 많아지는 거니까요. 이렇게 매매 가격이 올라가면 지금 이 시점에서는 전세 가격도 빠지고 매매 가격도 빠지니까 조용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역의 실수요자들은 매매에 관심이 없다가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니까 그때서야 아, 이거 사야 되나? 하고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또 매매 가격이 올라가게 돼요. 그럼 여기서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이런 생각 한번 해보셔야 돼. 이렇게 가수요가 붙는다는 거는 전세 물량이 많아진다는 거잖아요. 이분들은 전세를 끼고 사는 거니까 전세 물량이 많아지니까 당연히 전세 가격이 내려가겠죠. 그리고 매매 가격은 올라가니까 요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의 요 차이, 요 갭이 커지게 되잖아요. 요렇게 갭이 커지면 요 가수요란 분들은 이제 여기에 관심을 갖지 않아요. 왜냐면 가격이 올라가니까 요건 곧 투자금이 올라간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매 가격만 보지 마시고 전세 가격까지 같이 보시란 말씀이 요 가격을 보시라는 말씀이에요. 요 가격. 그래서 여기서 하나 더 생각하셔야 된다는 가격, 요 가격이고요. 요 가격은 매매 가격에서 전세 가격을 뺀 요 가격이겠죠. 요 가격이 이제부터 우리가 볼 진짜 매매 가격이에요. 진짜 매매 가격. 여기까지 이해되시겠죠? 자, 결국은 이 공급 측면에서 입주 물량을 보는 거고, 가수요가 들어와서 매매 가격을 끌어올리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벌어지면, 그러니까 전세가율이 낮아지면 투자 금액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이분들은 더 이상 여기를 들어오지 않는다고 했는데 그 지역의 모든 아파트가 한꺼번에 이렇게 오르진 않아요. 수요는요, 좋은 곳부터 덜 좋은 곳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요. 그러니까 좋은 곳에 갭이 먼저 벌어지고 여기 갭이 커져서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덜 좋은 곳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요분들은 실수요자가 아닌 가수요고 가격을 먼저 끌어올리는 거는 가수요이기 때문에 결국 이분들이 들어갈 곳을 따라가야 되는데 이분들은 이 입주 물량을 보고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또 규제 지역과 비규제 지역이 달라요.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은 요 비규제 지역에 해당되는 내용이고요.
지금 규제 지역은요, 대출 규제를 너무 하고 있기 때문에 실수요가 가수요란 말씀을 많이 드렸었잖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실수요도 전세를 끼고 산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거래가 많아지면 매매 가격은 올라가면서 전세 가격은 내려가야 되는 게 정상인 시장인데 가수요가 많다면, 근데 지금은 실수요가 가수요처럼 집을 사니까 여기서 매매 가격이 더 올라가잖아요. 근데 임대차 입법의 영향과 공급 부족 때문에 전세 가격까지 같이 올라가 준단 말이에요. 결국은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이 같이 오르고 있고요. 지금은 오히려 전세 가격 상승률이 더 올라가고 있는데 요거는 굉장히 비정상적인 거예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주택 가격이 금리 때문에 떨어진다. 요걸 많이 논하시는데, 주택이 필수품이 아니라면 이 말씀이 맞는데 주택은 필수품이기 때문에 가격에 부딪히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요. 가격에 부딪히면 좋은 곳부터 덜 좋은 곳으로 이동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어쨌든 결과적으로 수요는 좋은 곳부터 덜 좋은 곳으로 이동을 하는데 지금 규제 지역은 다 올랐잖아요. 다. 그래서 제가 주변에 아직 안 오른 곳이나 덜 오른 곳이 있다 그러면 실수요자라면 규제 지역에서 그런 곳을 찾아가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실수요자들은 요 갭이랑 상관없이 매매 가격만 보고 들어가시면 되니까 아직 덜 오른 곳이라면 들어가셔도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 나중에 또 다른 실수요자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아직 덜 올랐다면 상승 여력이 남아있는 거거든요. 주택은 필수재니까요. 근데 오늘 주제는 이거잖아요. 당분간 계속 상승할 지역이니까 결과적으로 비규제 지역에서요, 이런 곳을 한번 찾아보자는 겁니다. 일단 입주 물량이 부족하고, 이렇게 입주 물량이 부족하고 전세 매물이 부족하고, 전세 매물이 부족하다는 거는 아직 가수요자들이 붙지 않았다는 거고, 매매 가격이 아직 안 오른 곳, 매매 가격이 아직 안 올랐다는 거는 가수요든 실수요든 아직 관심을 안 갖고 있다는 거죠. 이런 말씀드리면 꼭 이런 생각하세요. 아직까지 이런 분들이 안 들어왔다는 거는 그만큼 안 좋다는 거지, 더 안 오른다는 거지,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는데, 이렇게만 생각하신다 그러면 평생 주택으로는 투자를 못 한다는 말과 같은 거고요. 이런 분들이 안 들어와서 조용해. 근데 입주 물량이 지금 부족하거나 부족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지역이 있다. 때는 너무 조용해. 너무 조용해서 아, 내가 이걸 사면서도 사는 게 맞나 아닌가 이렇게 막 고민을 너무 하게 돼요. 이런 곳은 시간이 문제일 뿐 반드시 올라요. 왜요? 입주 물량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지역이요, 당분간 계속 상승할 지역, 아니 상승할 수밖에 없는 지역인데 이런 곳을 찾았는데 여기는 내 생활 반경과 너무 떨어져 있어서 거주하기가 좀 힘들다. 근데 나는 투자에 관심이 많다. 그러면 이렇게 분리를 하셔야죠. 거주와 투자를 이렇게 분리하셔야 돼요. 보통 우리가 요 집에서 거주를 하면 요 집을 사신 다음에 이렇게 기도를 해요. 기도를. 올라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또 거주하고 있는 동안에 우리 마음속에는 요 투자의 개념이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부정할 수 없잖아요. 내가 집을 사면서 이게 오르지 말아주세요 하는 분들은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요즘에 요 거주와 투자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집들은 다 올랐잖아요. 다. 그래서 자금이 부족하다고 포기를 하셔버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찾아보자는 거예요. 여기서 거주하고 이렇게 따로따로 기도도 똑같이 하시고요. 기도도. 이게 내 집이 아니고 이게 내 집이면 당연히 이게 오르라고 기도를 하시겠죠? 둘 다 내 집일 수도 있고요. 근데 이제는 우리가 부동산 공부를 좀 하려고 마음 먹었으니까 이렇게 기도만 하는 것보다 더 현명한 방법이 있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게 수요 공급이라고. 수요 공급. 요게 기본이고요. 요걸 설명드린 게 요 그림이에요. 요 그림이에요. 요 그림. 그래서 다시 결론은 요거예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요 그림을 가지고 한 10여 분 정도 떠들었는데요. 나는 이거 진짜 처음 듣는 얘기다. 집메달이 무슨 말 하는 건지 도저히 모르겠다. 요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요, 이 영상을 수십 번 반복해서 보시고 주변에 경험이 있으신 분들에게 자문도 얻으시고 앞으로 살면서 주택 투자를 하실 거라면 요 정도 내용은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이분들과 더불어서 이 내용은 다 알아. 다 알았는데 내가 계속 타이밍을 놓쳤어. 내가 어디 좀 살려고 하면 오르더라. 내가 지켜보고 있으면 오르더라. 아니, 타이밍을 못 잡아서 계속 놓쳤는데 이제 너무 늦은 것 같아서 포기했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잘 들으셔야 돼요. 오늘 제일 중요한 얘기인데, 그런 분들께서 이제 요걸 인정하셔야 돼요. 요거. 이제라도 요걸 받아들이시면 이렇게 미친 상승률은 아니더라도 예를 들면 내가 지금 전세 보증금으로 4억 정도를 이렇게 보증금으로 넣어놨다. 이게 나중에 전세 만기가 되면 돌려받은 금액 4억이잖아요. 내가 반전세 보증금 2억이다. 요거 다시 돌려받을 때 2억이잖아요. 2년 후, 4년 후에 이 같은 금액으로 지금 여러분들께서 덜 좋은 곳이라 생각하는 요곳조차도 그때는 못 들어가고요. 여기서 또 덜 좋은 곳, 그때도 들어갈 수 있을지 없을지 그걸 장담을 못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 타이밍을 물어보시는데 타이밍은 지금이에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준비된 지금. 그리고 이거 너무 중요하니까 반짝반짝 일단 요걸 좀 받아들이셔야 되고요. 조금 더 직설적으로 얘기하자면 요겁니다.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 제가 원래 2022년부터는요, 영상을 만들 때 요거를 12분 컷으로 딱 만들어야겠다라고 다짐을 했었거든요. 보시는 분들도 좀 힘들어 하시는 것 같고, 근데 제가 무슨 주말 드라마도 아니고 갑자기 뚝 끊겨버리면 힘 빠지잖아요. 저도 요즘 주말마다 우리 회장님이랑 박 선생님 때문에 감칠맛 나서 아주 죽겠거든요. 그래서 저는 주말 드라마가 아니니까 영상 끊지 않고 계속 갈게요. 필요하신 분들은 꼭 끝까지 봐주시겠죠? 부동산 지인이라는 플랫폼이에요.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드렸었는데 여기서 입주 물량을 파악하실 수가 있어요. 수요 입주 플러스로 들어가셔서 여기서 서울 지역을 추가하시고, 추가됐죠? 그리고 검색을 누르시면 이렇게 연도별 예정되어 있는 입주 물량이 나타나고요. 요거는 연도별 적정 수요량이에요. 그러니까 22년도에 서울에는 48,000세대 정도의 입주 물량은 나와줘야 되는 건데, 지금 서울 아파트 입주량은 22,000여 세대고 서울 임대 입주량은 4,000여 세대고, 임대 물량까지 다 합쳐도 요만큼이 모자라다는 거잖아요. 요건 제가 채널 초창기부터 많이 말씀드려서 이제 다 아실 거야. 일단 입주 물량을 이렇게 보시고요. 근데 우리는 지금 지역을 찾는 거잖아요. 제가 뭐 지인 광고하는 건 아니고요. 요 지인이 참 잘 돼 있어요. 여기서 요 빅데이터 지도를 누르셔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여기 입주 카테고리가 있죠. 클릭. 그러면 이렇게 면적별로, 기간별로 입주 물량을 파악할 수가 있어요. 자, 전 이렇게 볼게요. 21년부터 카톡, 21년 1분기부터, 자, 이렇게 보는 거예요. 지금 22년도잖아요. 짧게 일단 2년을 보고 가요. 지금 비규제 지역을 찾는 거잖아요. 비규제 지역은 2년 보유만 해도 비과세 기간을 채울 수 있으니까요. 자, 근데 우리가 조용할 때 들어가야 된다는 게, 앞서 말씀드린 가수요자들, 그 투자자분들은 2년 전에 오르면 그냥 매도를 해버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법인 물량도 그렇고. 왜냐면 이분들은 요 비과세를 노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보통 1년 정도 단기 차익만 보고 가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초보자분들께서 공급 물량이 어설프게 부족한 곳 들어가시면 이런 물량들 때문에 또 마음고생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공급 물량이 최대한 부족한 곳을 한번 찾아볼 건데, 그래서 지금은 22년이지만 누적 물량이 있기 때문에 저는 21년부터 볼게요. 21년부터 2년 후인 24년 4분기까지 보면, 그러면 요 기간 동안 전국에 이렇게 입주 물량을 표시해줘요. 범례를 보시면 색깔별로 과잉, 초과, 적정, 부족이라고 돼 있죠. 그럼 우린 당연히 부족한 곳을 봐야겠죠. 파란 색깔, 서울, 전북, 경북, 경남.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만약에 투자를 한다면 일단 서울은 비규제 지역이 없죠. 저라면 경북, 전북, 경남 중에서 이 안에 비규제 지역을 찾을 거예요. 자, 여러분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지금 다른 지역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다른 지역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 내가 투자를 결정한 지금 시기에 현재에 어떤 시선으로 지역을 바라보면 좋을까, 지금 그걸 보고 있는 겁니다. 다른 지역이 나쁘다는 게 절대 아니에요. 아, 제주도를 까먹었네. 제주도, 제주까지 있죠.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제주도는 잘 몰라요. 참 신기한 게 제주도는 개인적으로 참 많이 간 곳인데 몰라요. 그래서 아는 척을 안 할 건데요. 일단 제주도는 공급이 계속 모자라요. 지역 공부가 좀 되신 분들은 관심 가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거를요, 앞서 봤던 요 수요 입주라는 곳에 가면 이렇게 클릭하고 여기를 쭉 내려주면 여기에 전국적으로 이렇게 데이터로 표시가 돼 있거든요. 이렇게 데이터로 표시된 걸 직관적으로 보여준 게 요거고, 2024년에 가장 부족한 곳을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2023년에 부족한 곳 여기, 2022년에 부족한 곳 여기. 근데 여기 무료 서비스에서는 요 누적량을 파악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게 아마 요 프리미엄 유료 서비스에는 있을 거예요. 근데 일단 저거는 유료니까 뭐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보시고, 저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엑셀 파일로 긁어서 붙이거든요. 요건 그냥 요거 이렇게 긁어가지고 이렇게 붙이면 나오거든요. 근데 정말 엑셀을 못 다루신다, 그럼 계산기로 요 파란색들을 일일이 빼보시면 되겠죠? 그럼 순위가 나오겠죠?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봐요. 지금 22년이니까 누적된 21년부터 해서 24년까지 요 누적량을 보면 입주량이 가장 모자란 곳은 서울부터 경남, 제주, 경북, 전북, 울산, 충북 쭉쭉쭉쭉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서울, 인천, 경기는 이제 묶어서 봐야 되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요 수도권을 같이 적용시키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수도권을 제외하면 이렇게 되네요. 경남, 제주, 경북, 전북, 울산 뭐 공급이 다 모자라서 요 광주까지 요 정도까지는 입주량이 부족하다 볼 수 있겠고, 그 중에서도 압도적으로 입주 물량이 계속 모자란 곳 여기죠. 경남. 헷갈리실까봐 다시 <laughs> 말씀드리지만 다른 지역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항상 우리의 돈은 한정돼 있고 이 한정된 곳을 가장 효율적인 곳에 투입해야 되기 때문에 뭐 돈 많으신 분들은 여러 곳에 투자를 하지만 우리는 한 곳을 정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그 한 곳을 정하는 과정을 저라면이라는 관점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또 헷갈리실까봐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경남이 선택됐죠. 21년에도 모자랐고 2년에도 모자라고 3년에도 모자라고 4년에도 모자라고, 이거 뭐 답이 안 나오잖아요. 답이. 자, 이렇게 경상남도의 입주 물량이 계속 모자라서 제가 작년에 경남 창원시에 있는 아파트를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었고, 지난주까지 전세 가격도 상승하고 매매 가격도 상승했어요. 자, 그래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요 영상을 여기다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꼭 요 영상까지 같이 시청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요 영상까지 보셨다는 전제로 계속 말씀드리면, 자, 요건 22년 1월 17일자 아파트 매매 가격 증감률을 보여주는 표인데요. 요 시계열도 이제 웬만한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요렇게 쭉 들어가서 경남도로 한번 볼게요. 자, 여기가 경남도고요. 지금 매매 증감률이요. 일단 경남도의 공급이 부족한 거는 우리가 확인을 했고, 요 영상을 이어서 말씀드리자면 제가 영상을 5월달쯤에 올린 것 같은데 요때는 지금 여기가 안 올랐었어요. 자, 다른 데도는 이렇게 올랐는데 요때 마산이 안 올랐기 때문에 마산을 말씀드렸던 건데, 이제 한 7, 8개월이 지난 다음에 요 마산의 매매 가격도 이렇게 오르게 되죠. 매매 가격이 올랐다는 거는 전세 가격도 올랐다는 걸 거예요. 자, 전세 가격도 보면 전세 가격도 이렇게 올랐죠. 자, 그러면 내가 지금 경남에서 투자를 한다면 내가 굳이 경남의 지도를 모르더라도 지역을 설정함에 있어서 얘는 이미 올랐으니까 안 오른 데를 찾아보면 이렇게 줄여보자고요. 보이실려나? 그냥 색깔만 보면 되니까. 저도 지금 여기 글씨가 안 나와서 이 지역이 어딘지 모르는데 어쨌든 여기가 지금 경상남도란 말이에요. 여기서 지금 요 컬러만 봤을 때 아직 안 오른 곳이 어디죠? 여기랑 클릭을 해볼게요. 여기랑 여기잖아요. 여기가 어딘가 보면 거제랑 통영이네요. 자, 그럼 다시 지인으로 돌아가서 수요 입주에서 경상남도를 체크하고 검색을 해보면 경상남도의 입주량을 볼 수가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연도별로 어디가 부족한지 다 파악할 수가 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는 경상남도를 이렇게 입혀봤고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경상남도의 모든 지역을 잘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느 지역을 가야겠다 저는 명확한데, 모르시는 입장에서는 일단 인구수로 줄을 한번 세워봐야 될 거예요. 자, 인구수를 보면 요 순서인데요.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경상남도는 통합창원시라는 데가 있어요. 예전에는 마창진이라 그래서 마산, 진해, 그리고 지금의 성산구, 의창구인 창원, 요게 이렇게 통합이 돼가지고 통합창원시가 된 거고, 요 통합창원시의 인구수가 지금 100만이 넘어가게 돼요. 요렇게가 경상남도고, 조금 들어가 보면 요렇게가 마산, 요렇게가 창원, 요렇게가 진해였죠. 근데 지금 요게 요렇게 하나로 창원시가 된 거고, 요렇게가 경상남도고, 지금 여기에 공급이 모자란 거고. 자, 근데 여기에 중심은 여기에요. 성산구. 성산구가 중심이고 그 다음이 의창구인데, 자, 제가 영상에서 어느 지역을 말씀드릴 때는 항상 중심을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는 요거 때문이에요. 요거 때문. 요렇게 이동하니까요. 근데 지금 중심이 규제 지역으로 묶였잖아요. 김해도 올랐고 진해도 올랐고 마산도 올랐고, 요게 지금 어디로 갔냐면 여기로 가는 것 같아요. 여기 진주. 앞서 본 대로 아직 안 오른 곳이 통영시와 거제시잖아요. 근데 여기서 사람들이 또 고민을 한다고요. 통영시 인구 12만 5천, 거제시 인구 24만 1천. 이게 오를까? 다른 지역들은 이미 다 올랐고 여기는 인구수가 너무 작고, 아이 안 되겠네. 보통 이렇게 포기하시는데요. 자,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이미 오른 지역에서 아직 덜 오른 곳을 찾으시던가, 아니면 앞서 보셨다시피 통영과 거제는 아직 안 올랐잖아요. 안 오른 지역을 찾으시던가, 이렇게 둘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하셔도 시간이 문제지 수요는 이렇게 따라갈 거예요. 지난 영상에서 전세가율을 보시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이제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전세가율을 기준으로 지역 하나 보면서 마무리할게요. 여기 지역 분석으로 들어갈게요. 이제 계속 보시니까 어느 정도 지역들이 눈에 익죠? 쭉 내려봐서 일단 전세가율부터 줄을 세우면 이렇게 보면 김해시의 전세가율이 또 올라왔네요. 전세가율이 높다는 거는 요 갭이 작다는 거잖아요. 전세가율이 낮다는 거는 갭이 크다는 거고, 전세가율을 보시면 81, 80, 80. 지금 전체적으로 전세가율이 다 높아요. 김해시로 들어가 볼게요. 김해시로 들어가 보면 요거는 그냥 전세가와 매매가가 거의 붙었다는 건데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매매하기는 좀 그렇고 나는 그냥 새로 들어가서 살래, 이런 느낌일 수도 있고요. 임장 나가시면 이런 거 확인하시는 거예요. 이런 거. 자, 임장 나가시면 이렇게 전세에 관한 모든 것 확인하시는 거고, 요 안에 기회가 숨어 있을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지역들을 보는데 수요는 이렇게 이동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가장 비싼 곳을 먼저 찾아봐야겠네요. 요거는 요 아실이라는 데가 참 잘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 요 순위 분석이라고 있죠. 순위 분석.
여기를 클릭하시고 지역을 선택하시는 거예요. 경남 김해시였죠. 김해시 전체 평형 가장 비싼 곳, 국민평형 가장 비싼 곳, 요걸 기준으로, 얘를 기준으로 요 밑에 애들이 올랐는지 안 올랐는지, 쭉 요 밑에 애들이 올랐는지 안 올랐는지, 전세 가율이 어떻게 되는지. 앞선 영상에서 제가 김해시는 이미 올랐었다 그랬었잖아요. 근데 저도 지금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전세가 이렇게 또 올라와 있는지 몰랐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여기를 다시 한번 볼게요. 요걸 볼 때는 또 호갱노노가 편해요. 자, 보면 들어가 볼게요. 김해시. 여기는 부원역에 있어요. 부원역을 쭉 찾아가서 여기인데요. 자, 클릭을 해보면 호갱노노는 요게 참 잘 돼 있어. 자, 지금 요 단지를 사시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여러분. 영상을 찍다 보니까 김해 전세가율이 올라와서 저라면 이라는 관점으로 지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죠. 헷갈릴까봐 다시 말씀드리면, 자, 그래서 호갱노노는 지금 요게 잘 돼 있어서 여기를 보는 건데, 이렇게 보면 오히려 매매 가격이 한번 떨어졌었네요. 이렇게 매매 가격이 떨어졌는데 요때 사야 돼. 요때. 만약에 제가 경남에 투자 결정을 했고 이때 이런 상황이었다면 저는 여기에 투자를 했을 거예요. 왜냐면 요 파란색이 매매고 초록색이 전세잖아요. 매매 가격은 내려가는데 전세 가격은 올라가는 그림. 우리는 요 그림을 찾는 거거든요. 요 그림. 그렇게 되면 누군가가 나타나서 얘를 다시 이렇게 넓혀 놓는다고요. 지금 요 그림처럼. 그러니까 지금 지역 결정은 했잖아요. 입주 물량이 부족해서 오를 곳 지역을 결정을 했으니까 그 결정된 지역 안에서 비싼 아파트인데 일단 가격이 떨어졌잖아요. 그러면 기회라는 거예요. 기회. 왜요? 입주 물량이 적은 걸 봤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투자를 하기에 앞서서는 어떤 결정이란 걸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정을 하기 전에 이런 기준들을 세우셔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 지금 말씀드린 거고, 지금 요런 방법들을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힌트를 얻으셔서 지금 이 아파트의 매매 가격은 얼마죠? 6억 2,800? 땡! 1억 9,300. 지금 여기에 매매 가격은 1억 9,300이에요. 이게 이해 안 가시면 영상 다시 앞으로 조금만 돌리세요. 자, 그래서 여기는 지금 1억 9,300인데 여기가 만약에 1억이면 내가 여기를 살 거야 라고 만약에 결정을 지었어요. 그런 상황이면 어디든 사정 있는 물건들이 있어요. 어디든. 그럼 만약에 이게 6억 2,800인데 사정에 있어서 5억 8천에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 여기에 전세가 4억 3천에 들어있어. 그럼 이거 얼마죠? 1억 5천이잖아요. 1억 5천인데 내가 이 물건을 사면서 만약에 지금 이 주변의 전세 가격이 오름세야. 우린 지금 입주 물량이 적은 거를 보고 들어가는 거니까 요 그림이 가능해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매매 가격도 떨어져서 나왔는데 요 물건을 잡으면 전세 가격도 올려받을 수 있는 상황. 여기가 뭐 만기가 돼서 빠지거나 뭐 어떤 상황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요런 상황의 물건을 찾으시라는 거죠. 요 4억 3천을 만약에 전세 가격이 올라서 4억 8천의 전세를 맞출 수 있다. 그럼 얘는 얼마죠? 1억이잖아요. 1억. 지금 입주 물량이 부족한 걸 확인했고 입주 물량이 부족한 지역이라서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근데 솔직히 말해서 지금 이 주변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라 그러면 1억에서 2억대로 여기 투자하셔도 괜찮겠지만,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멀리 여기 수도권에서 이렇게 넘어오는 거라면 이렇게 멀리까지 안 가더라도 1억대 물건은 많잖아요. 이게 결국에는 진짜 소액 투자이기 때문에 가성비 따라서 여기 가는 걸 텐데, 그래서 어느 정도 리스크까지 감안을 하면서 들어가는 거잖아요, 우리 입장에서는. 그러면 투자금이 적다면 리스크도 적을 거고, 대신 수익도 적을 수 있겠지만요. 그래도 나는 투자는 하고 싶은데 요 위험 부담은 좀 최소화했으면 좋겠다. 그럼 투자금을 낮춰야 되니까 또 한번 찾아보자고요. 자, 여러분, 지방에서는요 학원가가 굉장히 중요해요. 수도권에서도 중요하지만 수도권은 일자리와의 접근성이 우선이기 때문에 교통을 최우선으로 봐야 되는데, 지금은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지방은 요 학원가를 끼고 있어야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요 학원가는 여기서 확인을 해요. 여기 지금 호갱노노죠? 호갱노노. 요걸 클릭하면 요렇게 학원가들이 나와요. 뭐 지금 김해 보고 있었죠? 김해로 가보면 김해는 보니까 삼계동과 외동에 큰 학원가가 있네요. 그리고 조금 내려가면 율하동에 아주 크게 있고요. 여기 먼저 볼까요? 여기 학원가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으니까 이 주변으로 내 투자금이 가능한 곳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앞서 설명드린 아실에서 김해시 율하동의 제일 비싼 단지를 찾아보면 전체 평형 이렇게, 국민평형 이렇게 되는데 도찐 개찐인데 율상마을 5단지 모아미래도가 가장 비싸네요. 여지없이 학원가 주변에 있죠. 그럼 얘도 여지없이 학원가 주변에 있고요. 학원가를 둘러싼 친구들이 가장 높은 시세를 형성하고 있죠. 율상 모아 미래도 여기 대장단지부터 보면 전세가 3억 4천, 매매가 3억 9천, 3억, 전세가 3억 3천, 매매가 4억 1,500, 뭐 이렇게 거래가 됐는데요. 실거래가 기준이라 그러면 5천 갭 정도가 되는 건가요? 요거를 네이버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죠. 매매 호가가 2층이 3억 8천, 쭉 내려보면 5층이 4억, 10층이 4억 600 정도 하네요. 전세 가격은 3억 2,700, 3억 3천, 3억 5천 정도 잡으면 5천 정도 갭이면 맞출 수 있는지 주변에 임장 가서 요걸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투자금이 5천이다. 요 5천은 투자금이잖아요. 요 투자금을 최대한 낮출 수 있는지, 그러니까 전세금을 더 올릴 수 있는지, 매매 가격을 더 낮출 수 있는지, 자, 그래서 율하동은 5천 정도 갭이면 이 동네에서 비싼 단지를 살 수 있다. 요 정도 알아두면 되겠고, 자, 이런 식으로 접근하셔서 여러분 일단 요렇게 투자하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라고 이렇게 대략적으로 큰 그림을 한번 그려드려 보고 싶었던 거고요. 이제 요거를 요 지역에 국한하지 않고요. 우리가 여기서 전국 입주 물량을 봤잖아요. 요렇게 24년까지 전국 기준으로 요렇게 경상남도부터 광주까지는 입주 물량이 부족한 거고, 그 중에서도 경남, 제주, 경북, 전북, 울산, 충북까지는 입주 물량이 계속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영상에서는 설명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크게 말씀드린 거고, 여러분들께서는 이 안에서도 경남이라 그러면 요 안에서도 들어가서 요 입주 물량을, 요 안에서도 입주 물량이 모자란 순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진해구, 의창구, 회원구 요 순으로 모자라잖아요. 근데 진주시는 이제 막 오르기 시작한 곳이기 때문에 제가 언급을 안 드렸어요. 여기 또 어떤 교란 행위 같은 게 될까봐 일단 설명 위주로 말씀드렸으니까 오늘 영상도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께서 더 머리가 좋으시니까 응용도 좀 하셔서 수도권만 바라보셨던 시선들을 이렇게 좀 넓게 보셔서 어딘가에서 있을 기회를 찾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이 좀 길었는데요. 누군가에게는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저는 여러분들의 즉각적으로 함께 드리는 집메달이었습니다.